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2025년형 마세라티 르반떼입니다. 이탈리아 감성과 고성능 SUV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는 모델로 디자인부터 퍼포먼스까지 모든 면에서 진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마세라티 특유의 삼지창 그릴이 더욱 세련되게 다듬어졌고 새로운 LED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인상을 주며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사이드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강인한 SUV 느낌을 유지하고 있으며 21인치 알로이 휠이 스포티한 감성을 강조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SUV다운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최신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터치스크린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함께 마세라티 인텔리전트 어시스턴트를 통해 운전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Powertrain은 3.0리터 V6 twin turbo 엔진부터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며 최대 출력은 430마력에 달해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제로백은 단 5초대에 도달할 수 있으며 Q4AWD 시스템과 adaptive 서스펜션이 결합돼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감 있는 driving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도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어 도심 주행부터 고속 주행, 오프로드까지 상황에 맞는 최적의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Active Safety 시스템도 강화되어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안전까지 고려한 스마트한 SUV입니다. 마세라티 르반떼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이탈리안 감성의 정수를 담은 프리미엄 퍼포먼스 SUV입니다. 스타일, 퍼포먼스, 편의성, 그리고 안전까지 모두 갖춘 2025 마세라티 르반떼. 이제 도로 위의 진짜 주인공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